안녕하세요, 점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빌딩앤파이터 closed beta test 기간 동안 공개된 정보들을 알아보고 그 안에 있는 과금 요소는 무엇이 있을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게임 오픈 이후에 등록 가능한 후원코드 점프샵 이구구삼 등록하시고 다양한 쿠폰과 선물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가장 첫 번째로 공개된 과금 요소는 부하 시스템인데요. 부하는 게임 내에서 빌딩을 뭐 공략하거나 방어를 할 때 꼭 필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 이러한 부하들은 등급이 존재하고 부하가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한 빌딩을 수성할 수 있고 또 공성할 수 있는 좋은 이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료로 영입을 해서 좋은 부하들을 얻는 게 이 게임의 좀 큰 과금 요소인 것 같습니다. 이 게임에는 상성이라는 시스템이 존재하기 때문에 빌딩을 수성하거나 공성할 때 그거에 맞는 부하를 꼭 활용해 주셔야 되는데요. 그만큼 다양한 부하가 필요하겠죠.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부하마다 등급이 존재하고 속성이 있는 걸 알아볼 수 있죠. 이렇게 부하를 획득하게 되면 부하 컬렉션이라는 것도 존재가 돼요. 다른 게임에 있는 뭐 도감 같은 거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부하를 수집해서 캐릭터 전체 능력치를 강화시켜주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부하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꼭 자신의 캐릭터가 아닌 부하들로만으로도 그 빌딩을 클리어할 수 있기 때문에 부하가 거의 이 컨텐츠의 끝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예상해 볼 수 있는 과금 요소는 당연히 장비가 되겠는데요. 장비마다 또 등급이 존재하고요. 이러한 장비들은 여러가지 옵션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어, 화면에 보이시는 물음표가 있는 걸 봐서는 옵션이 랜덤하게 붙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장비를 얻는데 여러가지 또 과금 요소가 들어가겠죠. 뿐만 아니라 부하와 캐릭터 모두 스킬 레벨을 올려줘야 되는데, 이러한 스킬 레벨을 올리는 재화들도 또한 과금 요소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어, 예상이 되네요. 그리고 예상해 볼 수 있는 마지막 유료 아이템은 이 스캔하기라는 기능을 활용하는 건데요. 이 게임은 지피에스 기반의 게임입니다. 자신의 주변에 있는 영역과 빌딩들을 넓히면서 땅을 확장해 나가는 개념인데요. 이렇게 땅을 넓혀가며 이 스캔하기 기능을 통해서 다양한 아이템이 획득이 가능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게임은 좀 전에 말했던 것처럼 지피에스 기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주변이 아니면 먼 곳을 가기가 어렵다는 그러한 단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 게임에 진심이셔서 직접 발로 뛰어서서 스캔을 하시면서 아이템을 얻는 방법도 있긴 합니다만, 이보다 훨씬 쉽게 이 스캔하기 아이템 유료 재화를 통해서 멀리 있는 곳도 스캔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아이템 획득이 가능하니까 이것도 중요한 과금 요소 중 하나겠죠. 어, 이렇게 세 가지 부하, 그리고 장비, 스캔하기 등 이러한 유료 아이템이 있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공개된 다양한 정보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유료 재화로 부하를 얻을 수도 있지만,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스테이지를 넘어갈 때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동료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부하들을 얻으려면 다양한 영토와 빌딩을 클리어해야 되는데, 영토를 넓히려면 상단에 보이시는 활동력 같은 게 필요합니다. 이런 신발 모양의 활동력 같은 게 필요하고요. 아마 이러한 것도 추가로 획득하려면 또 유료 재화를 사용해야 될 수도 있겠네요. 다음으로는 영토를 확장하는 방법인데요. 내 주변에 이렇게 플러스 모양이 있는 곳에서 하나씩 넓혀가면서 근처에 가까이 보이는 빌딩을 향해서 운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처음부터 엄청 좋은 코어 아이템을 주는 어, 큰 랜드마크를 바로 공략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전투력이 상당할 것 같고요. 처음엔 주변에 약한 영토를 확장하면서 빌딩을 먹고 캐릭터를 성장시켜서 최종적으로 큰 랜드마크를 목표로 하는 것 같습니다. 플레이하시면서 영토를 조금씩 넓히고 이러한 빌딩은 그대로 방치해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얻은 부하들을 통해서 지켜내야 됩니다. 우리가 또 다른 곳을 공략하고 있는 동안 또 다른 플레이어가 우리 빌딩을 칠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고요. 화면 보이시는 것처럼 빌딩을 획득할 때마다 코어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공격, 방어, 특수 총 세 가지 코어를 착용할 수 있고요. 이러한 코어들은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이마트 이십사, 공격력 십육, 그리고 밑에 십이 초에 한번 공격 시 벼락을 소환한다고 하네요. 그만큼 코어가 이 게임의 정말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것 같네요. 이 게임은 모바일 게임이긴 하지만 이렇게 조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앉기와 가드가 존재하고요. 뭐 질주를 하는 방향도 있고 평타, 그리고 스킬 두 개와 궁극기 하나가 존재하고요. 점프까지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기본 스킬 외에도 command를 입력해서 새로운 스킬을 활용하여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앞에 있는 스킬은 기동 타격이라는 스킬인데요. 지상에서 전방의 방향을 앞에 누르면서 스킬 일 번을 누르면 발동되는 스킬 같아요. 이러한 command를 이용해서 우리가 오토로는 깰 수 없는 상위 빌딩이나 나중에 피케이 콘텐츠 하는데 큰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close beta에서 나온 영상을 토대로 여러가지 정보를 좀 알아봤는데요. 오픈 이후에 아까 말씀드렸던 활동력이나 뭐 스캔 기능을 활용하는 이러한 소모품들, 쿠폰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많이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게임 플레이하시기 전에 점프샵 이구구삼 후원코드 한 번씩 꼭 입력해주시고 플레이 영상 좀 보시고 시월 이십육일 오픈 이후에 저랑 같이 즐기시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영토 확장에 성공하셨습니다.
아, 이거 엄청 떨린다.
장전 확인. 빌딩을 확보했습니다. 거점을 점령하였습니다. 총알이 필요할 때군요. 발사! 근접! 샷건! 이동! 케이오. 거점을 점령하였습니다. 파이어 크래커! 알람이 도착했습니다.